십오 년형 오백구십구만 원에 카니발과 같은 차량 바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투리스모 차량 자주 소개하는 차량은 아닙니다. 근데 오늘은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라서 가지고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디젤차 왜 가지고 나왔니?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천십오 년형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하시는 수도권 진입 문제 전혀 없는 이천십오 년형 차량으로 가지고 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구인승이라 우리 온 가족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다 태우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렌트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성능 올양호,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을 오백구십구만 원에 가지고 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외부 제가 충분한 체크를 해봤는데 커다란 기스나 dent가 보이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생활 스크래치 적절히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가 얼마 전에 눈이 한번 왔어가지고 외부가 살짝 더러운데 요거는 저희가 세차 한번 해드리는 거 약속드리도록 할게요. 이 정도만 감안해 주시면 와, 진짜 너무나 좋은 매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말하면 장점이 끝이면 또 안 가지고 나왔겠죠. 사륜 구동 차량에 구인승에 스마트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 가서 오백구십구만 원에 우리 가족 다 태우는 사륜 구동에 스마트키까지 챙길 수가 있겠어요. 카니발 동급 연식 보시면 절대 불가능할 거고, 오늘은 완벽한 성능 기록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지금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실 거 없을 것 같고요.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투리스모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반적인 세단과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문이 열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장점이라면 장점이고 단점이라면 또 단점일 수가 있겠죠. 위에 보시면 루프 캐리어 달 수 있게 roof rack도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사이드 스텝까지 아이들이 타고 내릴 때, 노약자분들이 타고 내릴 때 걱정 없겠죠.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 타이어 진짜 많이 남았습니다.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전부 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구인승 차량인데 끝까지 좌석이 꽉꽉 들어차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요걸 접어야 나온다라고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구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끼워서 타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에 요 뒷자리에는 착석을 하시면 안 된다는 표시가 들어가 있어요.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뒤쪽까지도 썬팅지 까짐없이 깔끔한 모습, 가격 대비해서 외판 상태 진짜 좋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저보고 공팔 년식, 공구 년식 카니발을 오백만 원대에 가져가라 그러면 전 차라리 투리스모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나라에서 디젤 차량 많이 죽이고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형이라 그거 전부 다 피해갈 수 있고요. 수도권 진입, 거기다가 완벽한 성능 기록부까지 가지고 있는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릴 만한 매물입니다.
오늘도 제가 방문해주신 손님에게 차량을 파느라고 시간이 조금 늦어진 관계로 영상이 조금 어두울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여드리면 이 열 시트 상태 깔끔합니다. 이게 웃긴 게 패밀리카인데 커다랗게 지금 시트 까짐이나 이런 건 보여지지 않아요. 하지만 좌석에 적절한 생활 스크래치 이 정도는 보여진다라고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렸지만 마지막 사 열에는 두 명만 탑승하셔야 되는 기준으로 이 차량은 구 인승으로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천장에도 적절한 그냥 생활오염 이 정도만 감안해 주시면 되고, 커다랗게 오염이 막 가있, 가있다거나 이러지는 않지만 그 정도는 충분히 감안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시트가 이 열 같은 경우에는 reclining도 되기 때문에 장거리 다니실 때 너무 편할 것 같고요. 솔직히 이 열에서 누워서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뒤에 사람만 없다면요. 아래쪽에 코일 매트 전부 다 깔아 놓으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일 열 탑승하기 전에 일 열의 썬팅지 요 아래쪽에 살짝 요 정도 날아감 있는 거 봐주시고요. 시트는 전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옆쪽까지도 지금 보여지지 않으니까 괜찮다고 말씀드릴게요. 추가적으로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스마트 키에 전동 시트까지 가진 십오 년형 투리스모 차량이라는 거죠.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일 열에 탑승을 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시동 일발로 굉장히 조용하고 깔끔하게 걸립니다. 엔진 상태 정말 좋다고 말씀드릴게요. 먼저 위쪽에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상태 깔끔하고요. 썬루프 옵션 일단 하나 먼저 설명드렸죠. 아래쪽에 보이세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가져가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 제가 투리스모 차량 생각하면은 생각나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왜 여기다가 계기판을 갖다 놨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들긴 해요. 근데 뭐 여기다가 핸드폰 같은 거 그냥 올리고 여기도 키로수 표시가 되거든요. 그냥 운전 가능하다고 봐주셔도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지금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정확 깔끔한 거 들어가 있는데 후방 카메라 작동 상태 좋죠. 공조기 작동 상태 이상 없는 거 저희가 확인했고요. 아래쪽에 넓은 수납 공간, 미션 튕김 이런 거 정차 시엔 없다고 봐주시면 되고, 이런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넓은 수납함. 요거 아래쪽에, 아, 안 빠지네. 요게 아래쪽에 이렇게 차량의 소화기까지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저도 이거는 처음 알았어요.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 이렇게 가지고 있다. 여기도 일반적인 수납 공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핸드폰 하나 꽂을 만한 이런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오토 와이퍼 여러분 들어가 있습니다. 레인 센서 들어가 있는 오토 와이퍼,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사륜 차량이라서 사륜 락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오백구십구만 원에 이런 옵션, 이런 패밀리카 가져가실 수 없습니다. 성능 기록부까지 이렇게 완벽한 차량 말이죠. 앞으로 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여러분, 오백구십구만 원에 전 정말 좋은 패밀리카 하나 소개시켜드렸다고 생각합니다. 렌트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성능 올량호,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전부 다 많이 남아있고 스마트키, 썬루프, 오토라이트, 오토와이퍼, 하이패스 룸미러, 핸들 열선, 앞좌석 열선 가져가실 수 있는 옵션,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까지 전부 다 오백구십구만 원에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얼마에 차량 구매 가능하신지 딱 띄워놨으니까 이 정도 금액 확인해 주시면 진행할 때는 저희가 실 비용 고지 드릴 거고요. 전화 주시면 전화 박상일 팀장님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 추천 차량은 바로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